왔어? 이번에 시간표는 잘 짰어?
아니, 아, 이게 뭐가 뭔지 모르니까 고민되네, 계속.
너는 대학 가서 가장 하고 싶었던 게 뭐였어?
글쎄. 너는?
나는 수업 듣는 거. 학과별로 어떤 것을 배우는지 궁금하더라고.
그래서 자율전공을 선택했구나. 나랑 너무 안 맞는데?
너도 대학교에서 뭐 배우는지 궁금하지 않아? 설마 놀기만 할 생각은 아니지?
놀기만 하면 좋긴 한데, 근데 너무 들어야 될 게 많으니까 나도 뭘 들어야 될지 좀 막막하네.
그럼 그냥 눈에 보이는 거 아무거나 들어봐.
야, 그러면 학점 너가 책임질 거야?
그니까 이런 거 생각 안 해본 네 잘못이지.
아이씨, 죽을래?
일단 아무 수업이나 들어보고 안 맞는 거 있으면 바꿔.
예, 뭐, 예, 충고 감사합니다.
그럼 나 먼저 간다.
무슨 수업이 있는지는 한번 볼까? 이건 아니야. 아, 이것도 별론데. 이것도 별로고. 어? 이건 들어볼까? 그래, 뭐 직접 해보면서 아는 거지. 아. 어. 아, 다음 수업 뭐 듣지? 아, 뭘 들어야 이게 잘 들었다고 소문이 날까?
오늘 수업 잘 들었어?
아니, 내 적성에 안 맞는 것 같아.
오늘 수업은 어땠어?
아직 잘 모르겠어.
오늘은 괜찮았어?
아, 나랑 너무 안 맞아. 아닌 것 같아. 아, 모르겠다.
이번에 재훈이가 통계학 수업 새로 듣는다던데 그거 같이 들어보는 건 어때?
통계학? 그거는 난 상상도 못했던 수업인데. 그래, 한번 들어보도록 할게.
데이터 분석은 단순히 수치만 분석하는 게 아니라 흐름과 맥락을 이해해야 합니다. 왜냐하면 목표에 따라 접근 방식이 달라지기 때문이죠.
이해했어?
음, 장난 뭐한다 진짜.
참, 난 뭐한다.
네, 그러면 오늘 수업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고생하셨어요.
오늘 수업은 어땠어?
드디어 나에게 맞는 적성을 찾은 것 같아. 이런 수업은 상상도 못했는데 너무 재밌는데?
오, 정말 다행이다. 내일 인공지능 수업도 있는데 같이 들어볼래?
인공지능? 그래! 그 수업도 재밌겠는걸?
무슨 일 있어? 얼굴색이 안 좋아 보이네.
아, 좆됐어.
왜? 맞는 수업이 없어?
아니, 반대야. 아니, 그때 내가 재미없다고 했던 수업 있지. 그거를 내가 진짜 들어봤거든? 근데 다 재밌는 거야. 큰일 났다니까. 이건 내가 진짜 안 들으려 그랬는데. 아,
여러모로 고민이 많네.
아니 그 파이썬 교수님이 진짜 복잡하게 설명을 해주시긴 하는데.
두 분은 실제로 자율전공이시잖아요. 올해 처음 시행된 건데 만족하시나요?
지금 약간 여러 가지를 경험해볼 수 있는 것 자체는 좋은 것 같은데 2학년 때 갈 수 있는 과에 대한 TO가 정해져 있다는 게 좀 아쉬운 것 같아요.
한밭대 자율전공만의 특별한 점이 있다면?
이게 한밭대가 뭔가 처음에 시행이 됐는데 그거에 대한 구체적인 지침도 없고 따로 뭐 안내 가이서 이런 것도 없고 너무 정보가 부족해요. 처음이라서.
자율전공을 고민 중이신 분들께 한마디.
아직 진로를 못 정했다면 오는 것도 좋지만 빠르게 진로를 정해서 좋은 과로 가는 게 어떤가라는 생각이 듭니다.
1학년만 있어서 좋았던 점도 있고 단점도 있습니다. 이거 극히 아니고 1학년만 있고 내년에 갈라지니까 이거의 장점은 과 CC 하고 싶으신 분들 1학년 때 과 CC 하고서 헤어져도 2학년 때 달라지면 그만이다. 와.
한밭대 자율전공만의 특별한 점이 있다면?
근데 내가 직접 하던 걸 안 하겠죠? 라고 했어.
와.
근데 그 누가 애들이 선생님도 그렇게 하면 따라하지 마세요.
자율전공만의 수업, 한밭 세미나라는 수업이 있고 전공을 찾아주는 그 수업 따로 있어요.
이렇게 하면 어떡할 건데요? 이래서 내가 초살이 아니 내가 혼나봐서 안 하는 거다라고 하겠대.
전공 탐색이라고 다 같이 모여서 각 학과에서 와가지고 소개하는 건데 뭐 그게 도움이 좀 됐던 것 같아요.
그냥 이렇게 나 거기서 뭐라 하겠지?
자율전공을 고민 중이신 분들께 한마디.
아, 몰라. 근데 약간 그런.
그래도 선배님 막 씩씩대더라고.
한 번쯤 뭐 경험하는 것도 나쁘진 않다.
나는 완전 형식적인 거.
어차피 2학년 때 과 들어가기도 하니까 한 번쯤은 경험해도 뭐 괜찮을 것 같다.
말할 때 내가
조용히 안 해, 이씨. 쳐다보잖아, 자꾸.
아, 쏘리 쏘리.
구라야, 떠들어도 돼.
어, 죄송한데.
끝났어요.
끝인가요?